수려한 풍경에 반해 구름마저 쉬어갈 것 같은 고장. 순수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힐링 여행지. 해외에서 인정받을 정도로 최고의 절경을 자랑하는 마이산. 이 마이산을 다양한 각도에서 감상할 수 있는 곳. 산과 물이 조화로운 풍경을 이룬 진짜 안락한 도시 진안으로 두근거리는 마음을 안고 발걸음을 옮겼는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저 김재롱이 오늘 발걸음을 향한 곳은 바로 전북 진안, 그중에서도 바로 마이산의 기운이 느껴지는 곳에서 시작합니다. 오늘도 진안을 다니면서 구석구석 명소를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신나는 여행, 행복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파이팅! 아, 진안 너 없는 동안에 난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어, 진안 너 모를 거야 내가 얼마나 너를 기다렸는지. 예!
진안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산신 부부가 하늘로 올라가지 못해 그대로 산이 되었다는 마이산에서 가장 인기 있다는 명소. 바로 마이산 탑사인데요. 탑사란 이름이 붙여진 이유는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금세 알 수 있었습니다. 사찰 주변에 빼곡하게 세워져 있는 돌탑이 눈길도 발길도 그냥 확 사로잡더라고요. 그야말로 장관을 이루고 있었는데요.
야, 신비롭다 여기. 아, 진짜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 와, 이게 뭐야. 와, 말도 안 돼. 이게 그냥 쌓은 거라고. 야, 이게 말이 되나? 아, 난 가는 길마다 돌탑을 엄청 쌓아놨어요.
모양도 크기도 똑같은 것 하나 없는 팔십여 기의 돌탑은 한눈에도 꼼꼼하고 치밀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접착제나 시멘트가 전혀 쓰이지 않았다고 하니 더욱 놀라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년이 넘는 긴 세월을 꿋꿋하게 견뎌왔다고 하네요. 덕분에 탑사는 진안 여행의 필수 코스로 통합니다.
야, 야 진짜 자연 그대로. 와를 몇 번 한지 모르겠네. 영험한 기운이 느껴지니까 올라가는 길도 무슨 진짜 수행, 수행의 길 같고, 와, 돌탑부터 이 절벽이, 야, 진짜. 와, 이 돌탑 보세요. 이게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거니까 이렇게 있겠죠?
다듬어지지 않은 자연석을 쌓아 올린 탑들이 어떻게 생겨나게 됐는지 그 유래에 대해서는 지금도 의견이 분분한데요. 하지만 분명한 건 세계적으로도 비슷한 사례를 찾기 어려울 만큼 진귀한 명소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이 신비로운 돌탑들이 세월의 비바람에도 끄떡없이 그 자리에 서 있어 주길 기대해 볼게요. 이번엔 마이산만큼 사랑받는 진안의 자랑 용담호를 찾아가 봤습니다. 다목적댐 건설로 생겨난 이 담수호는 올해로 탄생 이십 주년을 맞이했는데요. 하루 백삼십오만 톤씩 풍부한 생활용수를 공급하는 용담호는 지난 여행에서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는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야, 오, 야, 용담호의 물 한 개가 쫙 피었습니다. 야, 이게 역시 부지런하게 일찍 일찍 다녀야 이런 걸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은 역시 부지런해야 돼요. 용담호 주변에서 가보면 좋을 만한 명소를 둘러보기로 했는데요. 조금은 이색적인 볼거리를 원하는 분들께 용담댐 환경조각공원을 추천합니다. 이곳엔 일상 속 폐기물을 활용해 만든 조형물들이 전시돼 있는데요. 버려진 물건으로 만든 작품들을 보고 있으니 환경 문제를 한 번쯤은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오, 제목이 화가 난 생명체. 오, 화가 잔뜩 났네. 으아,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도 하나의 감정 표현이니까. 딱 봐도 이게 그냥 철근하고, 이거 뭐야, 이거 가스통, 엘피지통 같은데? 그런 걸로 그냥 만든 거예요. 폐기물로. 하, 폐기물이 작품이 되다. 야, 오. 야, 이건 작품이다 진짜. 야, 딱 봐도 제목이 딱 세 글자. 인생길. 아이 때부터 굴렁쇠 굴리면서 놀다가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는 힘든 과정을 겪으면서 인생을 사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인생이 힘들 때 달래줄 게 뭐예요? 여행. 여행은 발걸음을 보면서. <laughs> 야, 이런 게 좋아요. 한 작품에 인생이 담긴 거. 하, 예술이다. 아.
폐기물에서 환골탈태한 개성만점 예술 작품들. 독특하고 이색적인 이백여 점의 조형물들 덕분에 용담호에서 추억 하나를 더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진안의 명소로 거듭난 용담호에는 꼭 기억해야 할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야기를 알아보기 위해 용담호 건설 과정을 기록한 장소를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궁금증 완전 유발인데요.
이곳은 용담호 사진문화관인데요. 용담댐 건설의 역사를 알리고 수몰민의 아픔을 기리기 위한 공간입니다. 생활용수와 공업용수 공급을 위해 다목적 댐 건설이 필요했지만 댐이 지어지는 지역에 살던 주민들은 삶의 터전을 떠나야만 했는데요.
용담댐 다목적 건설댐이 천구백구십오 년도부터 착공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오 개면 일 개읍 육십팔 개 자연마을이 이 수, 어, 수몰 예정이 됐었어요, 그때.
그럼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분들이 댐 건설 때문에 여기를 떠나야 됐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아,
이게 그러려면 우리는 바-, 여 고향을 떠나기 싫다고 반대 투쟁을 하는 장면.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일 년 댐이 준공될 때까지 용담댐 수몰 지역을 누비며 얻어낸 사진 이만 사천여 점과 유물 이천오백여 점을 전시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철거부터 이사, 수몰까지 과정들이 흑백 사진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각지로 흩어진 수몰 지역 주민들은 매년 추석이면 고향으로 돌아와 벌초와 성묘를 한다고 하는데요. 망향의 서름을 겪는 이들에게 이곳은 위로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발걸음이 향한 곳은요.
쾌적한 마을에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좋은 곳이구나. 오, 역시 진안하면 홍삼 아니겠습니까? 이야, 먹고 진짜 힘내자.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홍삼 먹던 힘까지 건강하게 먹어보자, 먹어보자. 이야, 니네 누구냐? 이야, 이게 무슨 일이지? 아니, 진안하면 홍삼인데 홍삼도 있고 돼지도 있나? 그럼 빨리 급한 발걸음으로 이야, 가보자.
바로 돼지문화체험관입니다.
야, 진안이 돼지의 나라였나? <laughs> 진안이 홍삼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죠. 홍삼 참 유명하죠.
근데 돼지도 유명해요?
흑돼지가 정말 유명해요. 고온지대라서 그 흑돼지가 자라 환경이 달라요, 우선.
네.
네, 토질도 다르고 또한 기후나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육질이 다른 돼지보다 뛰어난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오, 추위에 강하게 큰 놈이군요.
<laughs> 네, 그렇죠.
진안 흑돼지로 돈가스 만들기 도전합니다.
예, 흑돼지 등심이에요. 등심을 다 손질한 다음에
메인 재료인 흑돼지 등심을 두툼하게 썰어두면 일단 절반은 끝낸 셈이죠. 흑돼지의 맛이 곧 돈가스 맛을 좌우하니까요. 여기에 빵가루까지 입혀주면 등심이 돈가스로 변신할 준비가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튀겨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지금부터는 시간이 중요하죠.
이 건질 때는 언제쯤 타이밍에 약간 보기에 노릿노릿하면 되나요?
삼 분, 삼 분, 육 분을 맞춰요. 앞뒤로 해서.
아이들은 어때요? 이렇게 체험하면.
직접 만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죠.
네. 뭐 식감놀이나 뭐 이렇게 재료놀이를 좋아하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어. 네네네.
이곳에선 진안 흑돼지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이 마련돼 있는데요. 특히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할 것 같습니다.
아, 직접 만든 거라 더 애착이 갑니다. 이거 맛있겠다.
드디어 진안 흑돼지 등심 돈가스가 완성됐는데요. 비주얼은 뭐 일단 합격입니다.
아, 진짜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흑돼지가 고소네. 약간 고소해요. 그러다가 두툼한 데다가 제가 직접 만들기까지 했지, 튀기기까지 했지. 이거는 뭐.
정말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흑흑흑 흑흑흑 흑돼지다 돼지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흑돼지다. 야, 흑돼지 등심 돈가스 와우 짱. 진안 흑돼지 돈가스로 배를 채웠으니 이제 풍경을 보며 감성을 채워야겠죠. 그래서 마이산 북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는데요. 이곳 사양재는 산책로와 분수가 잘 갖춰져 있어서 걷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 산과 물이 조화를 이룬 호젓한 풍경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매력 포인트죠.
아, 또 다른 묘미네요. 이게 또, 또 다른 맛이야. 경치와 조경이 너무 잘 어우러지게 해놨어요. 와.
사진 애호가들의 출사지로 인기를 누릴 만큼 아름다운 사양재. 진안을 찾고 싶어지는 또 하나의 이유죠. 한편 마이산 근처엔 전 세계에 딱 하나뿐인 것으로 알려진 아주 특별한 박물관이 있는데요.
응? 가위박물관? 이야, 엄청 큰 가위예요. 이 정도는 있어야 뭘 자르지. 아,
이름부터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곳 가위박물관입니다.
아, 좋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자성어, 무료 관람. <laughs> 오, 입구부터 그냥 온통 가위, 가위, 가위. 아, 우리 가위만 있는 게 아니구나. 서양 가위로 시작합니다.
이 박물관엔 국내뿐만이 아니라 동양과 서양, 고대와 현대를 아우르는 천오백여 점의 가위가 전시돼 있습니다.
아니, 어떤 사연이 있길래 진안에 이곳에 가위 박물관이 생겼는지 너무 궁금하고.
예, 지금은 수몰 지역이지만 용담면 술천리에서 고려시대 철제가위가 다섯 점이 발견이 돼요.
네. 오.
그래서 그를 계기로 이제 가위 박물관이 설립된 계기가 되었고요.
어, 네네.
이십여 년 전 댐 건설로 인한 수몰 지역에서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유물이 나왔고 철제가위도 함께 출토됐다고 합니다.
먼저 소개시켜드릴 가위는 한국 가위입니다. 한국 가위, 한국만의 독특한 가위인데요.
네. 어, 네네.
실제로 이제 옆가위는 가위를 자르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쵸.
실제로 자르는 기능은 없으나 이 가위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불러 모으는 홍보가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철컥철컥 엿가위 소리는 예나 지금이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딱 좋은 도구죠. 이번엔 멀리 유럽에서 온 가위를 살펴봤는데요. 한눈에도 뭔가를 닮았죠.
이게 황새가위입니다.
아, 가위가 진짜 황새 모양이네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할, 삼신할머니가 아이를 점재준다라는 설화가 있는데요.
아, 있죠, 있죠.
유럽에서는 황새가 아이를 보자기에 싸서 이제 데려다 준다라는 그런 우리나라 민간신앙과 흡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황새가위를 안에, 황새가위 안에 보시면요, 아기가 새겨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모든 황새 가위는 디자인이 진짜 황새의 모습을 형상화했네요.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황새가위는 주로 여성들이 자수와 바느질 도구로 사용했다고 하네요. 목적과 용도에 따라 가위의 크기도 모양도 제각각 달랐는데요. 애견미용 가위, 아, 뭔가 독특하죠? 포도가위는 십구 세기 유럽 귀족들이 포도를 품위 있게 먹기 위해서 썼다고 합니다. 이 센티미터 크기의 초소형 가위도 전시돼 있었는데요. 한편 장식을 강조한 아르누보 가위는 가위를 예술의 경지로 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잘 몰랐던 가위의 세계를 진안에서 배우고 갑니다. 가위박물관을 뒤로 하고 찾아간 곳, 마이산을 비추는 거울로 불리는 타병제로 향했는데요.
해마다 따스한 봄이 되면 타병제 주변엔 화려한 벚꽃의 향연이 펼쳐져서 운치가 더해집니다. 그래서 봄에 찾아오면 더 좋다고들 하는데요. 하지만 계절에 상관없이 경험할 수 있는 즐거움도 있다고요.
어, 저거는 데이트 필수 코스 중에 하나인 오리배. 오, 이야, 타고 싶다. 가보자. 안녕하세요. 와, 누가 봐도 오리배가 이렇게 많은데 탈 수 있겠죠?
네네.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으셔야 돼.
아, 구명조끼 살아야지. 아, 안전이 제일입니다. 정년의 빨강 착 해가지고.
예, 타세요.
아, 네네네네. 여기 타면 됩니까, 제 자리가?
예, 아, 저쪽 넘어가세요.
넘어가요?
예.
오. 오리배가 왜 페달이 없어요?
아, 페달은 없어요. 자동이에요, 이것은.
에?
예. 앞에는 전진.
네네네.
땀 좀 흘리겠구나 했는데 버튼만 눌러주면 오리배가 알아서 척척척 움직이더라고요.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나? 아, 땀 흘릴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횡재수가. 아, 좋다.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아, 노래가 절로 나온다. 좋다. 철새 따라 찾아온 종가 선생님. 아, 경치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아, 야, 이쯤에서 이거 또
잠시 멈춘 이유 궁금하시죠?
이거를 맛있나 맛 좀 보고. 음, 맛있어. 니들아. 아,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나타나는구나. 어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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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많이 왔다 이제.
타병제에서 오리배 타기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경험이었습니다.
타병제 오리배를 딱 타본 결과 오리배는 절대 힘든 게 아닙니다. 세상이 바뀌었어요. 예. 제가 아들 둘하고 아내 태우고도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오리배를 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바뀌었어요. 오리배는 데이트 필수 코스.
오리배는 쉽게 탔지만 계속 걸어다니다 보니 좀 피곤했습니다.
홍삼조격이라.
피로야 물러거라! 홍삼 족욕으로 피로를 풀기로 했죠.
어, 분위기 너무 아늑하고 좋은데요?
네.
음.
이리 앉으세요.
여기요?
네.
어, 다행이다. 무좀 같은 거 없어서. 이제 발 바로 담그면 되나요?
그 전에 이것을 한번 물에 넣으셔야 돼요.
네. 이거요?
네네.
아니, 이게, 이게 뭐죠?
어, 사해소금하고 홍삼 입욕제예요.
오, 색깔 봐. 아, 진짜 진한 홍삼 색깔이 나네요.
네. 홍삼을 넣어서 족욕을 하면 사포닌 성분으로 해서 피로회복을 확 시켜줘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홍삼이 또 물에만 같이 있어도 몸에 그런 작용을 또 해줘요.
네네. 네네.
근데 발만 개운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깨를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아, 뭘 또 얹으시는구나.
네, 이게 온팩이.
온찜질이에요?
이것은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팩이에요.
네. 오. 이야. 그냥 온몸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열을 주면서 어, 힐링을 하는 거군요.
네.
발, 발, 무슨 발, 힐링 받는 내 발, 어디 어디 떴나, 때가 조금 떴네. <laughs> 또 있어요?
네. 이것은 작두콩하고 민들레의 뿌리 블렌딩한 거고요.
네.
이것은 진안에서 나는 홍삼으로 만든 홍삼 스낵.
드디어 홍삼 액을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진한 홍삼이구나. 진한 홍삼이야. 하, 쌉싸름하니.
홍삼 족욕을 즐기는 시간만큼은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진짜 호강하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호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배를 안 채웠거든요.
오, 비주얼 봐. 와. 와.
비주얼부터 예사롭지 않은 진안의 별미, 그 정체는요? 진안 특산품인 홍삼을 끓인 물에 시래기와 마늘을 더해 만든 홍삼 시래기 마늘밥.
홍삼 떡갈비는요? 홍삼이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가루가 예, 항상 가루를.
갈아서. 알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홍삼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푸짐한 밥상 완성이요.
이야, 건강한 숟갈. 이야, 버섯과 은행, 뭐 구기자, 대추. 이야, 하, 이것도 손수 만든 양념장 아닙니까? 이야, 집간장으로 삭삭 쓱 삭삭 슥싹 슥싹이다 진짜. 이야, 이거 보세요. 그냥 비주얼 이거 봐, 밥이 살아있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움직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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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예술이다 진짜. 아, 마늘이 이렇게 뜨거운 솥밥에 있어가지고 딱딱하다기보다 부드러운 거 알잖아요. 약간 쪄지면 부드러운데 연근이 또 식감을 만들어주면서 은행이 고소하면서 시래기와 그 향과 홍삼에 달인 밥이,
떡갈비는 또 얼마나 맛있게요?
이 쫀득함 어쩔 거예요? 어쩔 거예요? 이거 들리나 소리가? 아니 이렇게 쫀득하게 찰지게 이렇게 떡갈비를 만들 수가 있나요? 응? 식감 예술입니다. 진짜 탱글탱글해. 한 입 먹을 때마다 아! 나 지금 건강해지고 있어가 느껴집니다. 야, 이런 연근도. 됐어, 이제 말 더 안 할게요, 저. 아, 여기다가 직접 또 농사진 반찬들. 웜에 별미네, 진짜. 응, 버섯. 손이 갈 게 많네. 떡갈비. 그런데 그냥 떡갈비가 아니라 홍삼 떡갈비. 그냥 밥이 아니라 홍삼, 시래기, 마늘밥. 이야, 건강한 상 아니겠습니까? 애들은가 애들은가 아닙니다. 애들도 와 애들도 와 들어와 잡사봐. 얼마나 맛있는지는 제 손이 <laughs> 증명합니다.
맑고 깨끗한 고장 진안에는 귀한 먹거리가 참 많다고 하는데요. 한우를 비롯해 김치, 수박, 잡곡 그리고 인삼을 진안의 오 대 농특산물로 꼽습니다. 그중에서도 진안 인삼을 널리 알리는 이벤트 현장을 찾았습니다. 고원에서 자란 진안 인삼은 사포닌 함량이 뛰어나고 인삼 고유의 향이 오래 간다고 하는데요. 그 우수한 품질은 전국적으로도 명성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농축산물과 과일이 육질이 단단하고 저장성이 뛰어나 당도가 높아 품질이 최고입니다.
품질 좋기로 유명한 진안의 다섯 가지 농특산물, 한우를 비롯해 잡곡, 김치, 수박까지 진안 오 대 농특산물 모두 소비자에겐 신뢰를 얻고 농가에는 소득 증대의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마이산의 정기를 받아가며 구석구석 누비고 다녔던 진안 여행. 그 즐거웠던 시간이 이제 서서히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이산 너머로 해가 서서히 저물어가고 어느새 탑사 위에 까만 밤하늘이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야경 속에서 이렇게 여행하기 좋은 진안에 누구와 함께 오면 좋을지 생각해봤는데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오고 싶은 곳입니다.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너무 좋아 죽습니다. 내가 사랑에 빠졌어요. 자랑하고 싶다구요. 진안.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너무
마이산부터 용담호까지 멋진 풍경들을 두 눈 가득 담아올 수 있는 고장.
내가
눈길이 닿고 발길이 닿는 곳마다 추억이 쌓이고 이야기가 피어나는 여행지 진안에서 정말 잘 놀다 갑니다.
싶다구요. 난 생 처음으로 향수도 뿌리고. 잘 이제 물이 드는 중이죠, 나무가.
그렇죠. 근데 올해는 너무나 기온이 늦게까지 높아가지고.
아, 딱 적혀 있네요.
예, 이렇게 각해놨는데.
부부는 인륜 비롯 만복의 바탕이라. 도요시 이 한 편을 마음속 새겨보오. 웬 집안 화목해야 온갖 일 이뤄지리.